네, 안녕하세요. 차트 선생입니다. 저는 나이벡 영상을 좀 찍어드릴 건데, 이 과거에 제가 이쯤에서 한번 영상 찍어드리고 여기서 한번 찍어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 급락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어, 일단 제가 봤을 땐 뭐 재료적인 부분, 비만 치료제 관련된 부분으로 계속 언급을 드렸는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냐 없냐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있는데요. 일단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매집의 크기를 봤을 때는 올라간답니다. 제가 이때도 설명드렸을 때는 매집의 크기를 봤을 때 올라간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첫 번째로 제가 이때 당시 좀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이 뭐냐면, 우리가 여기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그죠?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뺐다가 또 올려줬다. 근데 중요한 건 올려줬는데 여기서 뭐요? 강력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위아래로 흔들어줬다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지금 이 자리 있죠. 이만 원대에서 이만 오천 원 구간, 세력들이 강력하게 물량을 흡수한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한 번 더 주가를 뺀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를 뺀 다음에 다시 한번 윗꼬리 달면서 주가 앞에 있는 물량을 먹어주죠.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들어왔던 사람들이 물을 탔을 때 나올 수 있는 평단가 근처에서 물량을 잡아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이 구간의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자, 나이벡을 그림을 크게 보면 고점부터 주가가 내려왔죠. 고점부터 주가가 이렇게 내려왔는데, 결과적으로 여기서부터 물린 사람들이 평단가가 만들어졌다면 어디가 평단가일까요? 이 구간이 평단가 근처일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부분에서 잘 봐봐요. 지금 여기서 잡히는 저항선 구간을 계속적으로 어떻게 물량을 흡수해줬죠. 그죠? 앞선 구간의 물량을 계속적으로 흡수를 해줬고, 그 다음에 이 구간, 자, 다시 한번 보면 결과적으로 여기 물려있던 사람들의 물량을 한번 잡아주고요. 물량을 한번 잡아주고 탈출 못한 사람들 친절하게 어떻게 다시 한번 더 또 탈, 또 탈출시켜줬죠. 어, 자, 그러니까 어, 감히 좀 말씀드리면은 지금 요 자리를 어, 좀 보시게 되면 어, 앞선 구간에 있던 사람들이 분명하게 이 자리에서 들어온 사람도 있을 거고, 과거에 물려있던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본전을 줘놓고 본전을 줘놓고 안 판 사람들 친절하게 또 나가라고 하고 있어요. 자, 세력들은요, 절대 뭐요? 절대? 절대적으로 개인들 탈출 안 시켜줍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이 부분, 개인들을 물려있는 개인들을 두 번이나 탈출시켜줬어요. 그리고 나서 이 구간을 잘 보게 되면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나가라고 하듯이 줄이 있다라고 하면 털어주는 모습을 보여주죠. 털어주는 모습을 보이고 어떻게 됐다? 주가가 또 내려갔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들어왔던 사람들이 또 물을 탔을 때 나올 수 있는 평단가 이만 원 근처를 계속적으로 뭐 했다? 터치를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 구간을 올라갔을 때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좀 의미가 있었던 점은, 봐봐요.
이 구간의 거래량, 이 구간의 거래량을 보면 거래량이 어때요? 많이 터졌죠. 그만큼 이 자리에서 매집이 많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생각보다 거래량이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안 터지죠. 같은 가격대인데 거래량이 안 터집니다. 뭐요? 이 구간의 물량 다 잡았다. 어느 정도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매집을 완료했고, 올라가기 전에 뭐 했어요? 올라가기 전에 완벽하게 지지선을 고의적으로 이탈시켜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패턴으로 주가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출발하기 전에 위 아래로 흔들어 놓고 출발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다시 한번 앞에 구간의 실망 매물을 받아주는 모습이고, 제가 봤을 땐 급락이 나오지 않는 걸로 봐서는, 제 생각엔 그래요. 급락이 나오지 않는 걸로 봐서는 현재 구간에서 많은 사람들의 평단가가 위치되어 있는 구간에서 너희 본전에 나가라 라는 내용과 앞선 구간의 지지선 구간, 이, 이 지지선 구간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현 구간은 세력들의 평단가에서 조금 위인 구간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부분, 우리가 이 분할 매수로 좀 대응을 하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 잠깐 볼게요. 자, 일단 보면은 지금 육십 분 봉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 텔레그램 방 보시면요, 여러분들한테 나이벡 어, 관련된 종목 요렇게 지금 제가 언급을 드립니다. 우리가 타점 잡자라고 얘기한 거 거의 없어요. 근데 요렇게 요렇게 나이벡 설명을 좀 드리는데, 이만 이천오백 원, 이만 천오백 원, 이만 팔백 원 일 대 일 대 이 비율로 우리가 분할 매수 잡아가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분석한 종목 중에 올라갈 것 같다라고 했는데 안 올라간 종목 분명 있습니다. 음, 있는데 사실상 제 스스로 봤을 때 확률이 높아요. 칠십 퍼센트 확률 넘는 것 같아요. 거의 올라간다고 이렇게 글까지 쓰는 거 보면. 그래서 일단 지금 자리에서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추세 저항을 막고, 그 다음 앞선 구간의 저항을 막고 욕을 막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 구간의 자리, 이 중요한 자리를 지켜준다라고 했을 때 뭐다, 이거 강한 상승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대봉엘에스 얼마까지 갔습니까? 이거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육십이 평 올라오면서 여기 지지받고 또 갈 수 있어요. 제가 요거 언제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말씀드렸어요. 얼마? 최저점이죠. 구천 원대 말씀드렸습니다. 세 배 폭등했죠. 그죠? 또 누구 말씀드렸어요? 대화제약 말씀드렸죠. 대화제약. 밑에 구간에서 어디서 말씀드렸죠? 이 구간에서 말씀드리고 급등 나오고 또 밑에서 우리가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여기서 단 코스피 밀리면서 빠졌다가 어떻게? 다시 폭등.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올라가는 종목을 잡는 것이 아니라 밑에 구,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원래 우리가 이렇게 올라간 종목을 사는 게 맞아요. 내가 매집, 이 회, 이 종목이 매집인지 확신을 못한다면 올라간 종목을 사서 단타 대응하는 게 맞다. 근데 내가 차트를 볼 수 있고 세력들의 매집을 볼 수 있다라고 하면 뭐가 맞아요? 이런 종목 사서 기다리는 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벡 얘도 이제 시작입니다. 여기 박스권만 돌파하면은 이만 육천 원에서 밑에 얼마요? 만 사천 원. 그러면 여기서 하면 사만 원 구간까지 볼 자리가 있다라는 거야. 사만 원. 사만 원 구간을 보면 어떤 구간이 나오죠? 이 위에 구간 저항이 나오네. 그죠? 저항선. 그러니까 일단 삼만 이천 원 저항이 있고 여기서 당연 조정받고 이렇게 한번 더 가는 패턴, 사만 원까지 가는 패턴, 요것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매집을 꽤나 길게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몇, 몇 월이에요? 거의 팔월. 일 년 동안 매집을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매집한 기간 대비해서 어떻게? 절반 정도는 올려준다. 저는 사만 원 정도 구간 보고 있고, 비만 치료제가 시장에서 더 큰 폭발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일단 코로나 때 많은 개인들이 이 삼만 이천 원 위, 사만 원 위쪽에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일단은 삼만 원 정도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삼, 사십 퍼센트 수익 대응을 하고 진행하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요 부분 제가 나이벡 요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어, 근데 조금 더 내가 관심이 있거나 나이벡 관련돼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제가 이쪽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죠. 지금 백십, 천백 명 정도 들어와 계신데 제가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나이벡도 들어오시면 제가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까지 썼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아마 체크해 보시면은 좋은 수익률, 어, 분명히 좀 나올 수 있으실 거예요. 저는 실력으로 증명합니다, 여러분들. 실력으로 증명하니까 이 부분 반드시, 어, 체크를 좀 해주시고, 어, 입장 방법은 뭐라고 보내면 돼요? 자, 위에 번호 공일공, 자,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어떻게? 나이벡 입장이라고 다섯 글자 써주시면 되고, 아니면은 그냥 나이벡이라고 써주시면 돼요. 우리 목표가랑 지금 매수 타점 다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알려드린 이유는 우리가 지금 이렇게 대응할 거고 앞으로 나이벡의 움직이는 변동성과 흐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분석을 드릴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타점까지 드린 이유 뭐요? 자신 있어서예요. 저는 자신 있어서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 체크하셔서 반드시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몇 번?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나이벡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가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비만 치료제 관련돼서는요, 삼, 사 개월 전부터 계속 언급을 드렸고 많게는 오 개월, 육 개월 전부터 계속 언급을 드렸습니다. 비만 치료제. 이거는 그냥 제 개인 채널만 보셔도 다 답이 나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비만 치료제라고 딱 검색을 하면 제가 비만 치료제 관련돼서 딱 보여요. 보면은 비만 치료제 관련주에서 계속적으로 분석을 드렸고 칠월에 이렇게 총 분석을 한번 드렸었고요. 그리고 과거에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대봉엘에스나 이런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 잡아가야 된다라고 계속 언급을 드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우리가 이 비만 치료제 관련돼서는 뭐 해야 된다? 계속적으로 들고 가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은 언제까지 들고 갈 거냐 이 부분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비만 치료제 사는 거 제가 이렇게 추천드린 종목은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올라간 종목 중에서 분명히 펩트론 같은 종목 있죠. 음, 펩트론 같은 종목 그거 더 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은 무조건적으로 미국 생물보안법 있죠. 미국 생물보안법 요거로 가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아이알에이 법안으로 이십삼 년도에 뭐가 됐어요?
폭등이 나왔잖아. 이차 전지가. 그죠? 중국을 때림으로써 뭐가 된다? 중국을 때림으로써 우리나라가 수혜를 볼 거다. 배터리 기업들이. 근데 지금 미국 생물보안법 똑같아요. 중국의 원료 의약품과 위탁 생산을 막으면서 우리나라 쪽으로 수혜가 올 것이다라는 내용인데, 지금 미국 국회 상원 하원 다 통과했고 대통령 서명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대통령 서명 후에 어떻게? 폭등 나왔잖아. 준비해야 돼요. 미국 생물보안법. 그래서 요거 히든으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을 해보시고, 아까 말씀드린 뭐요? 입장 방법 위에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나이벡 입장 남겨주시고, 제가 이런 세력들의 매집 방법 기법으로 남겨놓을 거고요. 그리고 앞선 구간의 히든 종목까지 확인해 보시죠. 이거 뭐냐면은 제가 요거 정말로 이제 진짜 오랜만에 좀 완전 괜찮아 보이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해서 가져온 종목인데 지금 계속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종목 보면 잘 봐봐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 차트 전에 우리가 이걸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이랑 이 종목은 어때요? 차트가? 차트가 어때요? 똑같지 않나요? 움직임 자체가 봐봐요. 이 종목 매집 후에, 그죠? 고의적으로 하다, 하락을 유도해서 하락을 만들어냈죠. 그죠? 악재를 노출시켜서 하한가를 만들고 뭐 했어요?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하고 삼백일선과 이백이십사일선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에 안 나오게 설정까지 완료했다. 그죠? 그 이후로 어떻게 했어요? 그 이후에 검색기 안 나오게 하고 그 이후로 보름 대량 매수세 들어오고 뒤에서 봐봐요. 어떻게 됐냐? 이렇게 됐어요. 이 자리에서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몇 배요? 열두 배. 한 달 동안 열두 배 폭등했어요. 이거 뭐예요? 이브이첨단소재예요. 이브이첨단소재. 똑같단 말이야, 차트가. 얘랑 봐봐요. 얘랑 똑같단 말이야. 올려놓고 뭐예요? 매집해서 고의적으로 이탈시켜서 바닥권에서 매집하고 있죠. 그죠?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 안 나오게 설정해놓고 매집 후 고의적으로 하락 유도하고 악재 노출시켜서 급락 만들고 뒤에서 대량 거래 들어오고 있죠. 보여? 이 자리요. 이 자리. 자, 여기서 한 번만 더 위로 올라오는 대량 거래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이 자리에서 한 번만 더 위로 들어오는 대량 거래 들어오면 그때부터 잡을 수 없습니다. 왜? 왜 못 잡아요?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죠? 이거 바닥에서 백만 원 아니 이백만 원이라 사놓으면은 열 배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요 종목 몇 번으로 보내면 된다고요? 공일공 구이공일 자, 육삼이구로 히든 히든이라고 남겨주세요. 히든. 요거 선착순 삼십 명, 삼십 명은 그냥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든이라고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래서 요 종목은 제발 꼭, 어, 한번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받아가면 좋을 것 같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기법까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기법은 뭐냐면은, 자, 이 기법이 뭐냐면요. 단기적으로 제가 이렇게 좀 만들어 왔는데, 제가 이 종목을 발굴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발굴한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거는 내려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을 좀 당겨서 확인을 해보면은, 자, 요쪽에 제가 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원리를 알아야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건데, 주식이라는 건 상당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에 저점 부근에 매수를 해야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이 가장 저점 부분에 잡아놔야지 변동성에 견딜 수 있다라는 건데, 만약에 이 변동성의 중간 부분에 잡아 놓더라도 세력이 매집을 했다라는 확신만 있으면은 내가 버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모든 주식에는 세력이 존재하고 그 세력은 개인일 수도 있고 외국인일 수도 있고 기관일 수도 있죠. 결과적으로 물량을 많이 가진 놈들이 뭐다? 우리가 말하는 세력이라고 하는 존재들이다. 자, 그리고 주식은요 항상 선반영이다라는 거 우리가 인지를 하셔야 된다. 왜냐면은 에코프로 한번 보자고요. 에코프로 주가가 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갔다 어디까지 빠졌죠? 사십만 원까지 빠졌죠. 그래가지고 뭐요? 아, 선반영이었구나. 이거를 시간이 지나야만 알 수 있는 거죠. 그 주식은 기대감이고 그 기대감이 결국 어디까지 반영될지를 정확하게 캐치해야 주가의 상승폭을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다. 거래량은 힘이다. 세력들이 사용한 돈의 힘을 보고 이 세력들이 얼마나 강한 놈인지 확인해야 한다. 바닥에서 터지는 거래량들을 확인해야 되고 고점에서 터지는 거래량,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내려온다 보다 고점 신호다라는 것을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에코프로 때를 보면 아시겠지만 계속 올라가는 종목을 계속 가겠지라고 욕심을 내다 보면 어떻게 된다? 수익을 챙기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나 욕심은 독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수익을 챙겨줄 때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또 가장 중요한 부분 좀 몇 개를 말씀드릴 건데, 심리가 중요한 이유예요. 내가 사면 빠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이유, 결국은 뭐다? 심리의 차이이다. 내가 사면 빠진다면 분할 매수로 매수해보자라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 다 내용을 담아놨으니까 꼭 한번 체크해보시고요. 자, 내가 천만 원을 매수했을 때, 그죠? 내가 사면 빠진다면 이백오십만 원만 사면 뭐예요? 빠지면은 추가로도 매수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쫓겨가던 매매에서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이 주식을 흔들 수가 있다. 내 마음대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항상 추가 매수할 때 고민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뭐한다? 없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반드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삼분의 일 내지 이분의 일 올라갈 때 매도해야 된다. 뭐 할 때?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고민될 때요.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죠? 욕심을 내려놓고 수익을 챙겨야 된다. 내가 고민하는 순간에 결과적으로 이러한 모든 것들이 내가 고민한다는 것이 뭐요?
공부 자체가 덜 됐다라는 반증이고, 항상 기업을 분석하고 대략적인 목표가를 정해서 매도 타점을 분할 매도로 잡아놓자. 영원하게 상승하는 종목은 없습니다. 우리 국장에는 항상 강하게 오르면은 조정이 강하게 나와요. 올라갔을 때 수익을 챙겨가야 우리가 뭐한다? 확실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결과적으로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종목들을 잡는 방법들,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이 심리를 다스리고 우리가 이 기법, 그죠? 어떻게 종목을 선정해 가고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이러한 기법들을 제가 드릴 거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결과적으로 종목을 고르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이러한 실적이 좋은 종목들, 그죠? 실적이 좋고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밑에도 많이 있는데 일단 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러한 종목을 찾는 법, 검색기로 찾으면 되는데 혹시나 이런 검색기가 없다, 기본적인 거거든요. 기본적인 거. 어, 결과적으로 우리가 차트를 모두 다 돌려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기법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검색기가 필요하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검색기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제가 모든 내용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 문자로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그죠? 딱 두 글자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제가 이러한 종목들도 결과적으로 히든 종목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 남겨주시면은 요 자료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